아, 이, 이쁘다 그러면 고지 안 들어요. 왜냐면 나이가 몇 갠데 이쁘다 그래를. 그냥 나는 제일 좋아하는 표현이 멋있다. 어, 어. 앞으로 저를 칭찬해 주시면 어, 멋있다고 해주세요. 예쁘다는 아유 쑥스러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제 다음 곡으로는 이 밤에 잘 어울리는 노래. 어, 크게, 크게 해주세요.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어느 날 문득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날 문득 돌아봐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 날 위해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불꽃을 몰라요. 오늘도 가슴에 바람이 부네. 마음에 나도 모를 서름이 가득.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그땐 왜 그랬을까? 그땐 왜 몰랐을까? 사랑의 이별이 숨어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그땐 왜 그랬을까? 그땐 왜 몰랐을까? 사랑의 이별이 숨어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여기는 도시의 거리 그대를 처음 만난 곳 우리들은 오늘 밤도 함께 있네. 여기는 낭만의 거리 불빛이 흘러내리고 우리들은 먼 날을 생각하네. 넘치는 장마다 꿈이 피어나는 거리 가슴을 열어라. 뜨거운 이야기는 우리의 고독을 쏜다. 한숨 입술이 계절을 말해주는 거리 추억을 남기며 아쉬움 낚아감이 우리의 곁을 떠나간다. 떠나간다. 사랑아 잊지 말하죠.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대여.
넘치는 장마라 꿈이 피어나는 거리 가슴을 열어라 뜨거운 이야기로 우리의 고독을 쏜다. 가로수 잎들이 계절을 말해주는 거리 추억을 남기며 아쉬움 낚아보니 우리의 곁을 떠나간다. 알죠? 떠나간다. 사랑아 잊지 말자 그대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대여. 사랑아 잊지 말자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대여.